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맘입니다. 제가 두 번째 컨텐츠로 찾아왔는데요. 이번 두 번째 컨텐츠는 바로 제가 받은 시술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무슨 시술이냐 <laughs> 놀라셨을 텐데요. 제가 나이가 40대 후반이에요. 48세 정도 돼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가장 큰 고민이 노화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화 때문에 이제 잔주름도 많이 생기고, 특히 이 팔자주름, 또 얼굴의 라인의 망가짐 이런 걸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실리프팅과 필러를 받아봤어요. 그래서 지금 한 달 정도 경과가 됐거든요. 저번 영상보다 제가 좀 젊어졌나요? <laughs> 젊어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거울 보고 매일매일 엄청 만족하고 있거든요. 제가 받은 시술은 두 가지인데요. 바로 실리프팅은 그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로 총 8줄 시술을 받았고요. 또 하나는 여기 팔자주름에 엘란세라는 그 필러를 맞았어요. 한마디로 저의 그 시술 총평을 하자면은 아팠습니다. 매우 아팠지만 만족스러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그 실루엣 소프트를 선택한 이유는 좀 찾아보니까 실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민트실, 잼버실 등등 많은데 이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이 가장 비싼 실이고, 보니까 아무래도 비싸면은 효과도 가장 좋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게 360도 이렇게 돌기가 있는 콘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단순 당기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의사 선생님께서 디자인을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그 돌기에서 그 콘에서 나중에 이렇게 콜라겐이 차오른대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제가 가장 추구하는 자연스러움, 또 유지기간도 길기 때문에 이 실을 선택했습니다. 필러 같은 경우는 엘란세를 맞았는데요. 저는 필러를 처음 맞아봤어요. 왜냐면은 평소 필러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조금 잘못 맞으면 오히려 더 부자연스럽고 어색할 것 같고, 뭔가 다시 복구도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그런 필러에 대한 되게 거부감이 많았는데 지금 엘란세를 1cc, 1cc 아주 작은 양 그렇게 한번 넣었습니다. 근데 걱정하고 우려했던 거와 달리 아무것도 <laughs> 아니더라고요. 크게 어색함도 없고, 그렇다고 막 엄청 빵빵해져서 갑자기 달라진 것도 아니고 아주 자연스럽게 볼륨이 차올라서 좋았고요. 이 엘란세 같은 경우도 다시 저의 그 콜라겐이 차오르는 그런 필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그 볼륨감을 만들어내는 필러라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게 잘못 시술될 경우 녹일 수가 없대요. 그래서 조금 경험이 많은 그런 의사 선생님한테 시술을 받으면 된다고 합니다. 시술 당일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제 시술하려고
메이크업 지웠습니다. 저는 마취크림, 주사, 그리고 에어녹스라는 그 비수면 마취를 했습니다. 시술하고 나왔어요. 조금 얼굴이 막 엉망이고 막 붓고 제가 또 울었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그런 상태인데 시술 받을 땐 아팠는데 바로 나오니까 아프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진정하고 그런 상태고, 사진 보면 이게 엄청 당겨졌잖아요. 사실 그 당일과 그 다음날이 엄청 당겨졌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또 자연스러운 이런 V라인이 형성되는 것 같아서 더 좋았습니다. 약은 한 3일 정도 처방받았거든요. 근데 약에 그 진통제가 있다 보니까 약을 먹으니까 아프진 않았어요. 다음날부터 전혀 아프진 않았고, 다음날은 이제 멍이 살짝 들고, 제일 놀란 거는 여기 필러 맞은 부분이 너무 부었더라고요. 그래서 멍, 통증, 붓기 이런 거는 2, 3일차가 가장 심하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날 조금 부어서 놀랐는데 여기가 볼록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딸이 옹졸한 입이 됐다고 <laughs> 놀렸는데, 조금 여기가 부풀어 올리니까 입이 작아지는 것 같이 얼굴이 그냥 너무 흉하진 않게 모르는 사람은 아예 모를 정도로 살짝 부은 상태였습니다. 근데 2, 3일차가 가장 부었고 좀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바로 다음날부터 세수랑 화장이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찝찝해서 세수만 했고 그 테이프는 3일 정도 붙이고 있었습니다. 시술 후 주의할 점은 음주 흡연 하시면 안 되고 얼굴을 과도하게 누르거나 그런 운동만 조심하면 된다고 해요. 그거 외에는 그냥 다음날부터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니까 특별히 불편하거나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테이프를 다 떼고 났더니 되게 깔끔해지고 좋더라고요. 얼굴도 자연스러워지고. 그리고 2, 3주 동안 약간의 이런 욱신거림과 손 댔을 때 아픔? 그런 게 있고, 그 이후에는 좋아진다고 하더니 저는 딱 2주간만 멍이 갔어요. 이렇게 얼굴 상태를 보시면 저는 여기는 원래 제가 여기 핏줄이 좀 보이고 아주 흐린 미세한 멍을 제외하고는 지금 11일차인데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실리프팅 자국이 없어졌고요. 저는 딤플도 없고 여기가 사실 멍이 제일 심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거의 없어진 상태입니다. 사실 제가 밖에 다녔는데 아무도 제가 뭘 한지 잘 모르는 상태? 재생 테이프를 떼고 나서는 그런 정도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말을 이용하거나 정말 짧은 휴가? 그럴 때 시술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주 후부터의 놀라운 점은 자고 일어나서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볼륨도 되게 자연스럽죠. 얼굴이 갑자기 살찐 듯한, 좀 통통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볼살이 그렇게 싫었는데 나이 드니까 정말 너무 소중한 볼살, 아침마다 차오르는 느낌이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그게 한 달 된 지금까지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실리프팅 한 지 3주가 아직 조금 안 됐거든요. 자, 이제 멍이나 붓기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아주 자연스러워졌죠. 네. 그리고 V라인도 좀 생긴 것 같고 팔자주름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어요. 여기랑 여기가 제가 원래 차이가 좀 컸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이 채워진 그런 느낌입니다. 이 실루엣 소프트랑 엘란쎄 같은 경우는 우선 첫 시술 이후에 점점 한 달이 가장 예뻐진다고 해요. 지금이 한 달 된 상태인데 딱 봐도 어떤 시술을 한지 잘 모르겠지만 한 5년 정도 젊어진 느낌? 그런 시술인 것 같아요. 저희 남편도 처음에는 조금 걱정하고 그랬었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5년 정도 젊어졌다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굉장히 지금 만족스러운 상태고요. 부자연스럽거나 또 어색한 거 너무 싫잖아요. 근데 이 실루엣 소프트랑 필러를 맞고 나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예뻐지고 젊어진 느낌이 저는 만족도가 100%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술을 받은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때, 재밌으셨나요? 그러면 도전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세 번째 컨텐츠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